자, 오늘은 홍가리비찜을 해 먹겠습니다. 잠시 뒤에 찌고 난 거 보여드릴게요.
아들아니 마올라 하는 거야.
와우.
어? 손자니 마올라 그래. 커서 먹어도 내리 먹는데. 그죠?
그러니까.
현수야. 커서 먹어도 내리 먹는데. 그거는 대학생 한잔 하지.
걔는 이제 성인이잖아요, 성인. 아예 안 찍힌다. 되게 맛있게 짜졌는데.
찍은데 사진, 동영상, 더보기.
네, 이렇게 한 쟁반 더 남았어요. 홍가리비. 맛있겠죠?
저기 하면 안 나온단 말이야.
손자 가리비 참깨라면 해주신 할아버지. 이 넣어주는 거 아니에요, 아버님?
많이 넣어야지.
많이 넣어줘야 된다고요? <laughs> 이제 그만 넣으세요.
이제 그만.
<laughs> 이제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. 계란도 좀 저어야 되겠다. 우와, 맛있겠다.
계란이 안 녹았.
<gasps> 우와, 참깨라면 완전 장난 아니야. 우와.
계란이 안 풀렸대.
아, 그거 아까 뜨거울 때 좀 안에 넣었어야 되는데.
그러면 이제.